붓펜으로 쓴 천자문 유튜브 교재입니다. 오늘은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교재 오십팔 페이지 형단 표정입니다. 넉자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형입니다. 먼저 모나미 붓펜으로 쓰고요. 다음에 펜텔 붓펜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획은 아래에서 위로 약간 올려 쓰고요. 두 번째 획은 반대로 아래를 내려다보듯이 이렇게 씁니다. 방향이 다르죠. 이걸 이제 우러를 앙자를 써서 앙세라고 그러고, 밑에 구부릴 부자를 써서 부세라 그러기도 합니다. 이 획은 곧게 나와가지고 끝에 가서 굵게 하시고, 이 모양은 방패 둘을, 방패 간이 둘 나란히 있는 모양을 뜻하고요. 그 모양이 비슷하다. 그래서 이제 모양형이라 그런 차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터럭삼이 부수이고요. 짧고 세 번째 획은 길게, 삐친 석삼이라고도 그러고 보통 터럭삼이라고 그러지요. 끝단입니다. 부수인 설립을 일 번선 중심으로 해서 쓰시고, 획은 약간 올려가고요. 획은 길게. 이 글자는 이 밑에 부분이 잡초의 뿌리를 뜻하고요. 윗부분은 그 이파리가 자라나는 모양을 이제 그린 것이다는 그런 차원이 있습니다. 겉표입니다. 아니 아니고 이 겉이다 그 말이고요. 이 부수가 이 옷, 옷입니다. 옷을 겉에 입는 옷이다 그런 뜻이 있는데요.
왼쪽으로 약간 뺐다가 치켜 올리고요. 나오고 파임 꾹 눌렀다가 서서히 오른쪽으로 뺍니다. 이 글자는 이 부분이 털 모자가 이렇게 변형이 됐고요. 밑에는 옷이고요. 털옷은 보통 바깥에 겉에 입지요. 그래서 겉표가 됩니다. 발을 정입니다. 첫 획은 삼 번 선 타고 약간 위로 올라가도록 하고요. 지금에서 이 획은 길게 끝을 이렇게 약간 두껍게 합니다. 이 글자는 한일자가 이제 성을 뜻합니다. 성을 쳐들어간다 그런 뜻인데요. 밑에는 발지가 있고요. 그래서 성을 이제 정벌하러 갈 때에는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한다. 이제 그런 뜻에서 발을 정이다. 그런 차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간 부분을 꼭꼭 눌러서 잉크가 끝에 많이 모이도록 해서 써야 합니다. 모양형 끝단입니다. 실마리 단도 되고요. 솔잎, 이 획을 약간 길게 해서 말 리을 이의 첫 획과 만나도록 여기서 꺾어서 안쪽으로 겉표. 모나미 붓펜보다 훨씬 쓰기가 좋습니다. 숙달이 되면은요. 그러나 처음에는 다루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 좋은 것이 이런 갈고리도 잘 되고요. 특히 이제 파임, 여기서 파임인데 이런 파임이 자연스럽게 붓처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펜텔 붓펜을 권하는 거고요. 발을 정입니다. 초대. 끝에 가서 좀 굵게 하시고 책은 길게 나가다가 끝에서 굵게. 천자문 장권 유튜브 교재입니다. 배송비 포함해서 이제 만 오천 원 드리는데요. 글씨를 상당히 오래 썼는데도 잘 안 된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도 있고 더러 댓글 주시는 분도 있는데요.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제가 충분히 잘 쓰시도록 그 요령을 설명 못 드렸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대로 연습을 안 하셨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이 글씨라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근데 그 요령이 있는데 그대로 따라서 하시면 되는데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은 이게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은 어렵지요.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교재를 반드시 구입하셔가지고 그 교재에 된 글씨를 그대로 그 연습칸에다가 칸칸이 한 해 한 해 그어가면서 충분히 연습을 하시고, 그래도 안 되는 글씨는 저한테 사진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동영상을 해서 다시 보내드리기도 하고요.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셔야 글씨가 늘지, 그렇지 않고 그냥 대충대충 유튜브에 올라오는 쇼츠나 보고 이렇게 해서는 글씨가 그렇게 쉽게 늘지 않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연습하시고 나서도 안 되면은 소질이 없다든지 스스로 판단하실 수도 있는데, 제대로 하지 않으시고 내가 이 글씨에 소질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글씨를 취미로 생각하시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되게 연세가 많아요. 제가 이제 일흔아홉인데 저와 비슷하거나 약간 젊으신 분들, 이제 우리가 할 만한 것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취미생활로 이 글씨가 참 그 중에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글씨에 몰입을 하시면은, 집중해서 하시면은 이보다 더 좋은 그 정신 건강 또는 취미생활이 없다, 저는 분명하게 이제 말씀드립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